안녕하세요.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어, 현재 지금 목적지가 표시가 되고 있는 콜은, 예, 전부 다 콜이 되고 있는데 지금 우티콜만, 예, 목적지가 미표시가 되고 있죠. 또 사용함에도 불, 불편함이 또 많고요. 어, 또 어렵고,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기피하고 있습니다. 어, 덕분에 뭐 저 같은 사람들이, 예, 콜을 좀, 좀 자주 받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또 그저께 같은 경우는 아, 세 시쯤인가 봐요. 한 새벽, 제가 이제 네 시까지 정도 교대인데, 아, 세 시쯤, 새벽 세 시쯤 안 돼서, 어, 토요일날 강남을 갔습니다. 예, 콜을 받고 우티콜로, 어, 강남을 갔는데, 강남이 완전히 다 죽음이었어요. 뭐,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아, 이거 빈차로 가야 되나 싶었는데, 아, 뭐 이제 강남을 좀 한 바퀴 돌다가 결국은 이제 돌아가야겠다 싶어서, 아, 가는 도중에, 아, 한 강남역 부근쯤에서, 어, 콜을 받았습니다. 아, 한남동에서 콜이 떨어졌습니다. 한남동에서 저희 일산 오는 콜을 또 우티콜로 받았습니다. 우티콜로 강남을 갔다가 다시 또 우티콜로, 예, 넘어왔는데, 갈 때는, 예, 요금이 한 삼만 사천 원, 할증 요금이 붙어갖고, 할증과 시계 요금 붙어서 한 삼만 사천 원 정도 됐고, 올 때도, 아, 올 때는 이제는 뭐 이제 할증 시간도 끝났고, 또 뭐, 어, 시계 할증도 아니니까, 아, 기록콜이니까는 한 이만 사천 원, 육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일산으로 넘어가갖고, 어, 괜찮은 콜, 콜이었긴 하는데, 아, 이 목적지 미표시가 사실상 두려워요. 이게 어딜 갈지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같은 경우는 제 오전반입니다. 오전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서울로 갈지도 모르니까, 아, 요때는, 아, 우티콜을 사실상 꺼놓고 다닙니다. 꺼놓고 다니고, 아, 이제는 뭐 어디든 가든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아, 이제 다시 또 켜놓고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본 요금이 이천삼백 원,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이었을 때, 어, 그때는요, 이 목적지가 보이지 않는 지역콜, 저희 지역콜, 일산콜 하나만 가지고도, 어, 사십 개 이상씩 찍었어요, 하루에. 그때는 이제 뭐 격일 근무제니까 보니까는 뭐 사십 개 정도 찍었는데, 어, 뭐 강남을 빈차로 쏘고 또 거기서 콜 받아오고 막 이럴 정도로 콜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 카카오가 목적지를 보여주기 시작하면서, 아, 다른 콜들도 어쩔 수 없이 이제 목적지를 보여주게 됐죠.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또 골라받는 게, 예, 유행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게 한참 되다 보니까 이제는 골라받는 게 습관이 됐어요. 목적지가 안 보이면, 어, 이게 뭐야, 이거 어디 갈지 몰라서, 예, 콜을 안 받는 경우가 많이 생겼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음, 앞으로는 이제 목적지가 카카오도 안 보일 것 같아요.
목적지 표시에 따른 승차 거부가 근절되지 않는 상황에서 서울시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른 이용 서비스 위한 사업 개선 명령을 내려서 목적지 미표시를 의무화하고 서울시 보조금도 목적지 미표시하는 사업자들에게만 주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한다. 제삼백삼 회 서울시의회 정례 도시교통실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 정진철 시의원 더불어민주당 송파육은 백호도시교통실장에게 시민이 원하고 있고 서울시도 강력히 원하는 택시 목적지 미표시 요구에 대해 카카오는 응답을 하지 않은 채 현행 법령 내에서 교묘하게 영업하고 법령을 개정해서 목적지 표시가 승차 거부로 인정되면 해결될 텐데 법령이 개정되지 않기 때문에 아쉬움이 크다. 대안으로 여객 자동차 운수법에 따라 서울시가 택시 이용 서비스 개선을 위해 사업 개선 명령을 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목적지 표시를 제한해야 한다고 요구했다. 우리 택시들은 호구예요. 아, 이, 야, 호구예요. 진짜 호구입니다. 이것들은 우리에게 해주는 것도 없이 그냥, 어, 그냥 시민에 의해서 뭐 하여튼 뭐, 뭐 불편하다고 하면은 모든 것이 다 택시의 잘못이에요. 하여튼 뭐 택시의 잘못으로 다 이루어가고 있는데, 아, 결국은 또 카카오도 뭐 정부에서 압박하게 되면 결국은 아, 목적지 미표시를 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지금 카카오의 그 가장 큰 장점인 게 카카오 가맹에 대해서는, 예, 무조건 배차죠. 어, 강제 배차이기 때문에 목적지가 보이지 않고, 어, 또 콜 수락을 눌렀을 경우에만, 예, 목적지가 보이죠. 그래서 또 그 기사님들은, 어, 목, 일단 수락이 돼놓고 봐서, 아, 목적지가 이게 아니다 싶으면 또 손님한테 전화를 해서 대신 뭐 콜을 취소해 주십시오, 막 이렇게, 아, 또 이렇게 편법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우티 같은 경우에는, 아, 수락을 했다고 해서 목적지가 보여지는 게 아니에요. 승객이 타야지만 돼요. 승객이 타야지만 그때서야 목적지가 보여집니다. 어, 또 우티와는, 아, 카카오하고는 또 다른 별개의 문제죠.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어, 가, 가맹 택시뿐만 아니라 우리 같은 이제 일반 택시들도 목적지가 안 보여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조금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우티를 그나마 조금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어, 궁금해하니까 <laughs> 저도 궁금하고 어떻게 더 사용을 해야 되나 해서, 어, 계속 사용하고 있지만 하루에 두 건, 어, 많으면 세 건 정도 우티콜을 받고 있습니다만, 어, 그렇게 크게, 아, 좀 실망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 의외로 또 멀리 가네? 예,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 거기다 또 프로모션, 뭐, 이 프로모션도 지역별로 틀린 것 같아요. 어떤 지역은 더 많이 주고 어떤 지역은 좀 적게 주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은 건당 천오백 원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제가 받는 거에 따라서, 아, 무조건 천오백 원이 플러스가 되고 있고요. 뭐 짧은 거리 간다 하더라도 기본 요금 거리 간다 하더라도 뭐 일단 콜비 셈 치고 천오백 원 콜비라고 셈 치고 받고 있으니까, 예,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제가 지금 콜 받고 있는 상황은요, 저도 이렇게 지금 받고 있습니다. 아래에, 아래에 지금 지도 구글 맵이 있는 게 제가 지금 우티를 콜 받고 있습니다. 지금 태블릿으로 원래는 이제 손님용 음악을 듣기, 음악을 듣고 다녔었는데 지금 태블릿으로는 지금 우티 콜을 따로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것은 지금 저희 일산 콜입니다. 예, 내비 겸, 예, 내비 겸, 어, 지금 저희 일오칠칠 일삼이오, 예, 지역 콜이고요. 왼쪽에는 제 전화기로, 아, 화면 분할을 해서, 어, 우티콜과, 아니, 티맵콜과 카카오콜, 그 다음에 리본택시, 요 세 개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콜은 다섯 가지입니다. 콜은 총 다섯 가지를 받고 있어요. 그 중에 목적지 미표시만 되는 것이 지금 우티만 이렇게 받고 있고요. 어, 콜은 지금 전화기 한 대 갖고 지금 콜 다섯 개를 받자니, 어, 너무 복잡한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그냥, 에이, 우, 저, 태블릿으로, 에, 그냥 우티콜을 받자 생각해서, 어, 태블릿으로만, 에, 우티콜을 받고 있고, 그래서 나머지 지금 가장 많이 떨어 받고 있는 뭐 티맵 택시라든가, 아, 그 다음에, 아, 이제 티맵도 이제 조만간 없어지겠죠. 아주 티맵 택시, 그 다음에, 어, 카카오랑 리본 택시만 지금 제 휴대폰으로, 어, 지금, 어, 이렇게 화면 분할해서 콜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무조건 뭐 어렵다, 에이씨 이게 뭐야 하라고 하면서 무작정 안 받는 것보다는, 어, 나중에 이 카카오가 미-, 목적지 미표시 됐을 때, 에, 그것을 대비해서, 아, 하루에 한두 건씩 이렇게 받아보시는 것은 어떤가, 에, 그렇게 싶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좀 무섭습니다. 사실상 목적지가 안 보이면은 야, 이거 콜을 어떻게 받아야 되나. 특히 저희 위성도시 뭐 성남이라든가 인천, 어, 그 다음에 저희, 어, 여기 고양시, 뭐 안양, 이렇게 수-, 서울에 가까이 있는 이 지역들은, 어, 오전에 서울 가는 게 사실상 좀 무서워요. 왜냐면 갔다 오-, 갈 때 뭐 차 밀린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뭐 메다기가 올라가니까 뭐 상관은 없죠. 근데 올 때 또 빈 차로 와야 되는데 오전에는 콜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오전에도 빈 차로 와야 되는데 거기다가 차까지 밀려버리면 거기 갔다 오는 시간이 거의 오전 하루 다 가버려요. 강-, 특히, 어, 강남을 가게 되면 한 삼만 원 돈 나오지만 갔다 왔다 하는데 한 두 시간 넘게 걸리죠. 그렇게 돼버리면 차라리 이 시내에서 시내발이 하는 것보다도 못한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좀 겁이 납니다.
어, 그래서 뭐 카카오 가맹택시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 고양시에서도 그나마 요 행신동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예, 서울 가는 콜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어, 그런데 이 콜을 피하기 위해서 이 가맹택시들도 이 행신동에 오면 빈차로 다시 일산으로 넘어간다든가, 예, 서울 가는 게 무서우니까요. 어, 그래서 그렇게들 많이들 하고 있어요. 이렇게 겁을 내고 있습니다. 아, 가맹택시도 이렇게 겁을 내고 있는데 이 우리 같은 일반 택시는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좀 연습해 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예, 이렇게 영상을 올렸고요. 어, 항상 안전 운행하시고 대박 나시는, 예, 그런 하루가 되십시오. 꼭, 어, 우티콜이, 예, 저 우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어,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몸에도 익히고 해서, 어, 또 프로모션 때문에도 조금씩 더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어, 무조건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 아, 하루에 한두 건씩은 받아보시기를, 아, 권해드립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 목적지가 미표시 됐을 때를 <laughs> 대비해서, 어, 조금 이렇게 좀 연습 삼아, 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돼서, 예, 이렇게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행하시고 대박나는 하루 되세요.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미카엘택시티비는 택시와 관련된 뉴스와 이슈에 대해 제가 느끼는 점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방송입니다. 언제나 솔직하고 정직하게 택시와 관련된 뉴스와 정보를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오른쪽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저 미카엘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